잠깐만.
시편 6편 2에서 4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아멘. 다윗은 뼈가 흔들려 부서질 정도로의 육체의 병으로 힘든 상태가 되었고 이제는 눈까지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단절되며 영혼까지 질병에 빠지게 됩니다. 시험을 준비하는 우리들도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과 소화불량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시험에 대한 압박감에 예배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전혀 찾지 않고 홀로 살며 영혼까지 병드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러한 힘든 속에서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은 하나님께 속히 돌아와 달라고 외칩니다. 혹시 지금 육체적으로, 영적으로 한계 상태에 도달한 친구들이 있나요? 4절의 고백이 오늘 하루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지금 제 몸이 아프고 마음과 영혼 상태도 좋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속히 오셔서 저를 회복시켜 주세요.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